산불 전문 진화대가 실제 산불 현장에 투입될 때 쓰는 물통 펌프와 갈퀴입니다. 제가 이 장비를 직접 착용하고 산불 피해 현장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호기롭게 출발한 것도 잠시, 금방 숨이 턱 밑까지 차오릅니다.
못 가겠어. 내가 못 가겠다, 내가.
진화대가 착용하는 등짐 펌프의 물통 크기는 십오 리터. 갈퀴와 개인 장구까지 더하면 진화 장비의 무게는 십오 킬로그램이 훌쩍 넘습니다.
지난달 산불이 발생한 춘천시 신북읍 현장입니다. 제가 이곳까지 올라오는 데는 삼십 분가량이 걸렸는데요. 숨이 넘어갈 듯 호흡이 가빠지고 온몸에서는 땀이 비오듯 흐르고 있습니다.
실제 당시 현장에 투입된 진화대원들은 해발 사백 미터 지점까지 길도 없는 비탈을 올라 산불을 진화했습니다.
아, 아.
강원 지역 진화대원의 평균 연령은 환갑을 넘긴 예순두 살입니다.